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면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발이 행할 길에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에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우리는 이제 사무엘상에서 다시금 잠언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 잠언 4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이 대대로 내려온 지혜를 구하는 것을 이야기한다면 오늘의 본문은 그것 중에서 우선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함으로 본문의 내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4장에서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본문은 아버지로서의 화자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이렇게 이 잠언의 화자는 내 아들아 라고 시작합니다. 앞선 9절에서 아들을 부르는 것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계속 보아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전 9절과는 다르게 들으라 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받으라 라고 이렇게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에게 무엇을 듣고 무엇을 받으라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전부터 우리가 계속 잘 알고 볼 수 있지만 이 잠언 1장, 2장, 3장 또 4장의 초반절을 보면서도 알 수 있지만 지혜를 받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혜를 받을 때 어떤 결과가 있느냐? 생명이 길어질 것이다. 이렇게 구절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만 이것은 우리의 육체적 그 삶의 그 수명의 길이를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그 한 단계를 더 넘어서 육신의 죽음을 넘어서 우리가 영생을 살아가는 것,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생명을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11절, 12절인데요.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버지는 자신의 아들에게 지혜로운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정직한 길로 가도록 하였죠. 이 길은 할아버지가 아버지에게 그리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가르쳐온 길이었습니다. 즉, 아들 혼자서 헤쳐 나아가야 할 그런 새로운 길이 아니라 할아버지부터 아버지에게 또 아버지부터 아들에게 이어진 것과 같이 예부터 계속해서 전수되어 온 그 길이라 우리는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지혜의 길이라는 것은 예부터 잘 깔려온 길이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잘 깔려온 길은 어떠한 길입니까? 그 걸음에 있어서 장애물이 없는 길입니다. 길이 만약에 곧지 않고 잘 고른 길이 아니라면 여러 피곤이 몰려오겠죠. 그리고 잘 달릴 수 있는 길도 아닐 것입니다. 저도 이제 우리 교회 부임하고 나서부터 담임 목사님의 그 운동하시는 것을 따라서 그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야외에서 뛸 때는 뭐 이렇게 도로로 뛸 때도 있고 또 한강으로 갈 때도 있는데요. 특별히 야외에서 러닝을 하게 될 때면 그 기울어져 있는 그런 길을 뛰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저는 선천적으로 좀 발목이 약하기 때문에 넘어질까 혹은 발목이 꺾일까 그렇게 불안해하면서 뛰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발이 어디를 디디고 있는지, 내 발이 딛는 곳이 각도가 경사져 있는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신경 쓰면서 달리게 된단 말이죠. 그렇게 될 때마다, 그런 신경을 쓸 때마다 조금 더 피곤이 그냥 평탄한 길을 잘 뚫려져 있는 그런 길을 뛰는 것보다 더 많은 피곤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런데 곤고치 않고 실족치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잘 생각하고 알고 있는 그 로마의 길과 같이 잘 닦여진 도로와 같은 그런 안전한 길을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전한 길을 가고 있는 그 아들에게 아버지는 또 이야기를 합니다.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굳게 잡고 놓치지 말고 지키라. 여기서 이 생명이 되는 것에 있어서, 이 지혜를 붙잡는 것에 있어서 아버지는 세 가지를 해야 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굳게 잡는 것이죠. 굳게 잡는다는 것은 매진한다는 것입니다. 그 매진한다는 것은 무엇이죠? 한 번에 탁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평생의 훈련을 통해서 이 지혜를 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넘어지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은 지혜를 추구하는 것에 있어서 끝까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것을 멈추면 생명이 아닌 죽음의 길로 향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따라가려고 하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었던 것은 평생으로 이야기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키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변함없이 잘 가던 길에서 벗어나거나 길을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한 길로 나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지혜를 우리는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훈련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매진하여 끝까지 지혜를 추구하는 것, 그리고 길을 똑바로 한 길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이 길은 태어나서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길로 그 길을 향해 가는 우리가 반드시 따라가야 할 길인 것이죠. 이제 아버지는 그 생명의 길과 반대되는 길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14절 15절인데요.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사악한 자의 길, 그 길은 어떠한 길입니까? 들어가지도 다니지도 말아야 할 그런 길입니다. 그것을 피하고 지나가야 하며 발걸음을 돌이켜야 하는 것이죠. 그럼 아까 이야기했었던 생명의 길을 유지하고 그것을 훈련하는 것과는 완전 다르게 들어가지도 말고 다니지도 말고 근처에 있지도 말고 발걸음을 돌이켜야 하는 그런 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악인의 행동이 어떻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16절과 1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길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라. 아버지는 악인의 길, 그 악인의 행동이 중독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악을 행해야 잠을 잘 수 있고 남을 넘어뜨려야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중독이라는 게 그런 것이죠. 무조건 이것을 해야 한다. 이걸 하지 않으면 내가 잠을 잘 수가 없다. 알코올 중독자들도 늘 그렇죠. 언제나 내가 이것에 가까이 있어야 한다. 술과 가까이 있어야 된다. 내가 이것을 매일같이 마셔야 된다 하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악을 행하는 것도 매일같이 해야 잠을 잘 수 있고 다른 사람을 넘어뜨려야 잠을 잘 수 있는 것처럼 그 중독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 아버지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자기뿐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까지도 그 죄의 손길이 뻗어가야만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아버지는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은 이런 악의 생각과 행동을 떡으로 또 술로 삼아 우리가 매일같이 먹는 그 밥과 국처럼 이 떡과 술이 중독된 것처럼 매일매일의 그 삶 안에서 계속되어서 그 사람을 악으로 살을 찌우고 배를 부르게 해서 스스로 만족해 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 불의와 폭력을 일으키는 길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명령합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 두 길을 비교합니다. 18절과 19절인데요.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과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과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버지는 한낮의 광명과 무엇인지도 모를 내 발을 붙잡는 것을 비교합니다. 의인의 길은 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뛰어다닐 때 내가 넘어질 그 장애물을 이미 있더라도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악인의 길은 어떻습니까? 왜 넘어지는지도 모른 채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고 또 넘어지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잠언의 말씀을 읽다 보니까, 묵상하다 보니까 시편 1편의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시편 1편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생명의 길과 사악한 자의 길을 할아버지였던 다윗도 그리고 아버지였던 솔로몬도 이야기했던 것이죠. 다시금 오늘 본문에 돌아와서 아버지는 아들을 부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0절부터 22절 말씀인데요. 내 아들아, 내 말에 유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내가 지금 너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너의 가슴팍에 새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귀를 기울이고 늘 보고 마음에 새기는 것. 마치 출애굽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신명기 11장 18절에서 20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이 말씀, 출애굽기에서는 이 말씀을 언제나 가까이 하며 마음에 새기고 늘 함께하라, 늘 묵상하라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 아버지는 마찬가지로 지혜를 묵상하고 지혜를 보고 늘 함께하라고 그 가슴팍에 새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먼저 우리의 마음을 잘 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혜 안에 살아간다면 지혜가 생명을 가져다 주고 건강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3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게서 남이니라. 마음으로부터 우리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이 길에서 안전하게 달리기를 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24절에서 27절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지혜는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영생을 향한 마라톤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지혜를 따르는 것은, 그것을 그리고 지켜내는 것은 우리가 더욱더 넓고 고른 평탄한 땅에서 안정적으로 경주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의 길은 그 길을 굽게 하고요, 장애물을 세우고요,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의 길을 가기 위해서, 그 생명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 경주를 달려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경주를 마쳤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면류관, 그 영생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노니라. 아멘. 우리는 지혜를 따르는 마라톤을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우리가 지혜를 따른다면 평탄하고 넓은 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악한 모습들, 그 악한 생각들 때문에 그 길이 좁아지고 장애물이 생기며 그 길에 굽은 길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혜를 따르며 그 생명을 얻어 완주하여 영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그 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길을 따르기 위한 경주와 같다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달려갈 길이 우리가 지혜를 따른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따라간다면 평탄하고 넓고 안전한 길이 되겠지만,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고 세상의 가치를 따라 살며 더 악인의 모습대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좁아지고 위험해지며 우리를 넘어뜨린다는 것을 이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가 지혜를 찾게 하여 주시며 그 영생의 삶에 대한 그 간구함을 가지고 마음을 지키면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